이즈리얼만 볼게요. 이즈리얼만. 와, 이즈리얼 어디 갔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거 모든 챔피언으로 마나무네 가기 시리즈 27화 피즈편인데요. 이게 피즈가 W 때문에 연운 stack을 쌓기가 되게 쉬워요. 그리고 피즈 Q 스킬에는 이제 AD 계수가 무려 100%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오케이, 한번 재밌게 즐기러 갑시다. 가시죠. 상대 top이 하필이면 피오라인데 이 피즈로 이길 수 있을지 저는 의문이 들긴 하는데 어쩌겠어요. 이게 인생이지. 가봅시다. 연운을 피즈가 진짜 쌓기가 쉬운 게, 보시면은 W로 막타를 치면은 마나도 다시 돌려주고 연운 stack까지 쌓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 하지만 피오라는 못 이김. 진짜 초반에는 좀 연운 stack 쌓는 거 위주로 해야 돼. 어쩔 수가 없다. 되나요? 좀 애매해 보이는데? 오, 와우, 이게 되네. Good. Nice ganking. 진짜 어거지로 잡았다. 오, 이게 씹혀? 딜교 간단하게만 한번 해주고, 이게 집공이어가지고 Q, 평, W면 집공 터지거든요. 이런 느낌? 오, 센데? 이거 다음번에 dive 되겠는데요? 아마 응수가 있어서 근데 6레벨 찍고 하고 싶긴 하다. 6레벨 찍고 Q, 평, W 하고 빠져요. 이런 느낌. 깔끔하게 잡았다 진짜. minion도 먹어주고 연운 stack도 되게 잘 쌓이고 있죠? 이렇게 좋습니다. 일단 마나무네를 가긴 할 건데 마나무네 선템으로 갈게요 그냥. 아, 근데 이렇게 솔킬을 따도 이기고 있는 것 같지가 않은 이 느낌. 평 W 밑에 워이가 왔으니까 잘 가시게나. <laughs> 좋아요. 연운 stack 이 정도면 근데 나쁘지 않게 쌓았다. 확실히 잘 쌓인다. 집 가서 마나무네까지 뽑아오자. 오케이, 마나무네까지 떴거든요. 이거 빨리빨리 쌓아보자. 약간 피즈 특징은 이게 딜교환을 짧게 하고 빠져야 돼. 어떤 느낌이냐면은 요런 느낌으로 빠져야 돼요. Q평 W하고 빠져야 되는데 하필이면 피오라라 잡을만한데? 맞추긴 했는데. 그렇지. 아주 좋은 호흡이에요. 마나무네 stack이나 빨리빨리 쌓자. 이거 뭐 카르마 top에 오나? 느낌이 안 좋은데. 씹어주고 이코를 리치베인으로 가야겠다. 리치베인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리치베인에도 이게 AD 계수가 붙어있어가지고 리치베인 벨트나 밤수 쪽으로 가면은 좋을 것 같네요.
Q 평 W. 오, 센데요? 응수 쓰겠죠? 한턴 피해주고 핑퐁. 끝까지 따라가지 마요 이거. 옆에 카르마 있을 것 같아서 살짝 간만 봤는데? 오, good. 좋아 좋아. 마나무네 stack도 잘 쌓고 있고. 피해주고 Q 평 W 이러고 빠져. <laughs> 이게 진짜 피즈가 열받는 게 진짜 이기적으로 딜교하고 빠지거든요. 이게 열받아. Dive? <laughs> 마나무네 stack도 거의 다 쌓았네요. 오케이, 무라마나 완성됐거든요. 이제 데미지 보러 갑시다. 얼마나 세려나 지금. Q 평 W 평타. 오! 오! 야, 평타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냐? <laughs> 오, 센데요 생각보다? 이게 리치베인까지 떠가지고 리치베인이 또 이게 AD 개수가 붙었단 말이지. 완전 하이브리드 느낌, 하이브리드 피즈 느낌인데? 근데 생각보다 세네. 물론 잘 큰 것도 있긴 해요. 여기서 벨트까지 뜬다면 3배로 재밌지 않을까. 한죠. Q 평 잘 가시고요. 맛있다. 근데 이게 진짜 장점이 mana가 안 딸려서 재밌다. Q 평 W. 와, 이게 따라가지네. <laughs> 여기서 한번 간중 Q 평 W. 데케 뽑고 이제부터 시작. 주문력 397.
집중하세요.
Q 평 W. 와우, 진짜 세네. Q 평 W 벨트. 와, 어디 갔어? <laughs> 데미지가 미치긴 했다. Q 평 W 씹어주고 데미지? 어떻게 할 거야? 잘 가시게나. <laughs> 짱 쓰죠? 블라디 hi? 자, 데미지 보세요.
와, 블라디가 더 세. 아, 왜 이렇게 안 죽냐 했더니 정령형상. 보이드를 빨리 뽑아야겠는데? 아, 우리 팀 내가 1AP가 아니구나. 브랜드 형님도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마저를 많이 가나 했네. 봐줘야겠는데? 와, 어디 갔어? 너 그냥 궁 써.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보이드까지 나왔다. 이제 게임 끝내러 가죠. 주문력은 619. 마나무네 때문에 막 엄청 높진 않네. 현재 무라마나로 2700가량 넣었네요. 이게 무라마나가 생각보다 막 엄청 좋지도 엄청 나쁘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랄까? 피즈한테는 엄청 잘 어울린다기보다는 그냥 무난한 것 같아. 평범한. 와, <laughs> 피오라 피 단 거 봤어요? 맛있는데? 삭제시키고 또 빠지고. <laughs> 이게 무라마나 피즈? 이즈리얼한테 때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사실. 와, 이즈리얼 어디 갔어? <laughs> 핑퐁만 한번. 어그로 핑퐁? 까비. 이즈리얼만 볼게요. 이즈리얼만. 와, 이즈리얼 어디 갔어? 카르마까지? 카르마까지 잡기 좀 빡세네. 와, 잠깐만요. 미안합니다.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말이 안 돼. 게임 끝났는데? 이게 상대팀이 마저템을 너무 많이 가가지고 힘이 쫙 빠지긴 한다. 멜모셔스, 대자연의 힘, 정령영상 뭐 등등. 피즈로 좀 활약하기 좀 빡세긴 하네요. 막을만한가? 가야 되는데 이거 해야 되는데. 억지로? 와, 근데 이즈리얼 어디 갔어? <laughs> 피해주고. 어떻게 할 거야? 끝내 끝내. 우리가 끝내자. <laughs> 이즈리얼이 한 방에 사라지는데? 자, 이제 정산을 하자면 마지막 정산하면은 무라마나 3600 정도 넣었네요. 나이스! <laughs> 재밌겠다. 딜량 1등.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챔피언으로 마나무네 가기 시리즈 피즈편 완료가 되었는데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거 들고 올게요. 나이스.